여러분, 유튜브에서 다시 뵙게 돼서 참으로 기뻐요. 지금까지 성서 아가서를 낭독해 왔잖아요. 지난번에 아가서 팔 장을 낭독했으니까 아가서 낭독은 마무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아가서에 이어서 제 작품 행복피리 사를 가지고 낭독하려고 해요. 행복피리 사는요, 그야말로 드라마틱했던 제 삶의 일부 중에서 그 순간순간들을 잘 포착을 해서 글로 옮겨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책도 새로 냈고요. 행복피리 사를 새로 펴냈어요. 그래서 도착한 지 며칠 되지 않고 않아서 이제 따끈따끈한 책을 가지고, 제 작품을 가지고, 따끈따끈한 제 작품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는 거예요. 그러니까 행복피리 사는요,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 삶 전체가 다 드라마틱한 삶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니에요. 그 삶의 일부 중에서 순간순간 잘 포착을 해서 글로 옮겨 적은 거니까요. 여러분도 제 낭독을 잘 들어주시고요. 앞으로 계속 아낌없는 찬사와 함께 적극적인 성원 부탁드려요. 행복피리 사. 제주의 딸로 태어나서 행복했던 그 순간들. 첫 방문. 모처럼 화장을 하고 한복을 챙겨 입고 있는데 남편은 식사를 하다 말고 밥상머리에 드러누운 채 계속 힐끗힐끗 쳐다보고 있었다.
요즘 집 짓는데 매달리느라고 관리를 소홀히 했기로서니 뭘 그렇게 넋을 놓고 쳐다보고 있는 거야? 라며 모른 척하고 성지순례에 필요한 것들을 주섬주섬 챙겨놓고는 서둘러 식사를 하는 둥 마는 둥 하고 설거지를 하고 있는, 있는데 갑자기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기 시작했다. 성큼 창가로 다가선 남편의 얼굴에서 금세 화색이 돌기 시작하더니 대뜸 비도 오는데 우리도 같이 가면 안 돼? 라고 했다. 갑작스런 남편이 제의에 무심코 그렇게 하세요. 잘 됐네요 뭐 하며 교리받으러 다닐 때도 걸핏하면 예수가 밥 먹여주냐며 비아냥거리더니 오늘따라 웬일이야? 참으로 오래 살고 볼 일이네. 사실 혼자서만 성지순례를 가게 돼서 마음이 꽤 편치 못했는데 하면서 전혀 예상치 못했던 남편의 회심에 애써 기쁜 마음을 감추고는 이내 가볍고 즐거운 마음으로 우리 아기에게 옷을 챙겨 입혔고 남편은 남편대로 서둘러 외출복으로 갈아입었다. 그래서 우리 가족들은 그야말로 계획에도 전혀 없었던 성지 순례를 함께 가게 되어서 내심 기뻤다. 그때도 세례성사 준비를 위해서 예비자 교리를 받는 가운데 남편과 함께 집을 짓고 있었는데 그나마 건축에 대해서 전혀 경험도 없는 삼십 대 초반의 젊은 나이에 집을 짓는다는 것이 여러모로 여간 힘들지 않았다. 더군다나 건축일에 잔뼈가 굵은 사람들의 비율을 맞춘다는 것이 젊은 우리 부부로선 턱없이 역부족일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 남편과의 의견 충돌도 허다했다. 그런 와중에도 교리를 배우기 위해서 계속 출석은 하면서도 어휴, 교리를 받아야 하는 건지 말아야 하는 건지 하며 분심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지만 다행히 예비자 교리를 끝까지 받을 수 있었다.
그런데 세례를 받기 위해서는 필리 성지순례를 가야 된다고 해서 특히 시간적으로 여의치 않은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신청을 하게 되었고, 게다가 아침에 갑자기 비가 와서 건축 현장에 가지 않아도 되니까 우리도 함께 갈 거야 하며 남편과 아들도 성지순례에 동참하게 된 것이다. 원래 스케줄대로라면 그날 남편은 현장을 둘러본 후 아기를 데리고 병원에 갔다 오기로 되어 있었다. 며칠 전부터 밤만 되면 숨이 넘어갈 정도로 콜록콜록, 그것도 쉴 새 없이 천식기침을 해대는 아기를 보며 우리 부부는 너무 안타까워서 애간장을 끓곤 했다. 예전 같았으면 벌써 입원을 시켰을 텐데 낮에는 언제 그러냐는 듯 싱글벙글 즐겁게 뛰놀며 너무 잘 먹고 잘 놀아서 눈코 뜰 새 없이 워낙 바쁘기도 했지만 이상하게도 우리 부부의 뜻과는 전혀 관계없이 병원에 데리고 가는 것을 차일피일 미뤄오게 된 것이다. 남편은 그날 아기를 데리고 병원에 갔다 온 후 혹시 자재가 모자라면 거래처로부터 조달하기로 하는 등 그날에 필요한 스케줄에 따른 계획을 대강 세워놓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비가 오는 바람에 남편의 제의를 받아들이면서 순간 우리 완준이 때문에 조금씩 걱정은 되었지만 잠깐 우리는 어떤 힘에 의해서 움직이듯 병원에 갔다 오는 것도 깜빡 잊은 채 성지 순례길에 함께 오르게 되었고 어느덧 솔매 성지에 도착하게 되었다. 그때가 천구백팔십삼 년 유월이었는데 성지에 도착하고 보니 겨우 피정의 집 건물만 지어놓은 상태였고 계속 비가 내려 우리 일행들의 모든 스케줄은 피정의 집 내에서 이루어졌다.
강당에서도 의자에 앉은 우리 부부는 아기를 무릎에 앉히고 그곳 지도 신부로부터 솔매가 성지로 된 유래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듣는데 여념이 없었다. 당, 충남 당진군 우장면 송산 이곳은 김대건 신부께서 태어난 곳입니다. 그리고 솔매가, 솔매라고 하는 것은 소나무로 이루어진 산이란 뜻에서, 뜻에서 붙여진 이름입니다. 이곳에서 구분의 칠 대 선조가 사셨으며 사 대 순교자가 태어나고 사셨던 곳이기도 합니다. 김대건 신부께서는 십오 세에 신학생으로 선발되어 천팔백사십사 년 만주에서 부제품을, 천팔백사십오 년 상해에서 사제품을 받아서 한국 최초로 사제가 되었습니다. 귀국해서 종교 활동을 하던 중 천팔백사십육 년 유월 조선 관원에게 체포되어 삼 개월 후에 서울 새남터에서 군문 효수형으로 순교하였습니다. 라는 설명을 듣던 중 그것도 아주 엄숙한 마음으로 집중해서 듣고 있었는데 글쎄 무릎에 앉아있던 아이가 슬그머니 사라진 것이다. 그래서 당황한 나머지 좌석에 앉은 채로 사방을 슬금슬금 둘러보아도 아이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 않았다. 그때부터 강론 내용은 들리지도 않고 머릿속에는 오직 완준이를 찾아봐야 되겠다는 마음뿐이어서 초도, 초조하다 못해 엄격결에 내처 밖으로 무작정 달려나가는데 마침 그때 아이는 강당 뒤쪽 공간에서 드러누워 이리저리 뒹굴면서 노래까지 부르고 있었다. 그것도 도끼 다시로 된 차디찬 바닥에 드러누운 채로 말이다. 그 모습을 보는 순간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드디어 일이 터지고야 말았구나. 오늘 남편이 병원에 데리고 가서 입원을 시켰어야 되는데.
엄격기를 따라와서 병을 더 악화시켰어. 라며 그야말로 속이 타들어갔다. 그런데 우리 완준이는 그 차디찬 도끼다시 바닥인데도 마치 따뜻한 우리 집 안방에서 뒹굴듯 참으로 신나게 잘 놀고 있었는데 그 모습이 그렇게 평화로울 수가 없었다. 일단 우리 부부는 아기를 데려다가 무릎에 앉혀놓고 강론을 집중해서 듣고 있다 보면 어느새 슬그머니 사라진다. 그럴 때면 만감이 교차하는 가운데 우리 부부는 몹시 황당해하며 쏜살같이 완준이를 찾아 나섰다. 그때마다 완준이는 차디찬 도끼다시 바닥에 드러누워서 이리저리 뒹굴면서 노래까지 부르고 있었다. 아니 얘가 그것도 밤새도록 숨이 넘어갈 정도로 천식기침을 해대면서 이렇게 찬바닥에서 뒹굴면 어떡하니? 여보, 아무래도 집에 도착하자마자 병원으로 직행해야 되겠어요. 하며 돌도 되기 전에 경기를 했던 기억이 되살아나서 혹시 도착하기 전에 경기라도 하게 되면 어떡하지? 하며 속이 계속 타들어갔다. 성지까지 와서 어떻게 되는 것 아냐? 별일 없이 집에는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애를 데리고 병원에 데리고 갔다 온다고 해놓고는 아무튼 사람은 쏙 끓이게 하는 데는 뭐가 있어. 더군다나 오늘 같은 날에 이게 뭐야 하면서 애기를 데리고 와서 무릎에 앉혀놓고는 계속 예비자들을 위한 강의를 집중해서 듣다 보면 어느새 또 슬그머니 뒤쪽 공간 찬 바닥으로 가서 그것도 드러누운 채 마냥 뒹굴며 노는 것이었다. 그러기를 아주 여러 번. 그럴 때마다 우리 부부는 예전에 경기를 했던 기억이 되살아나서 놀란 가슴을 쓸어내리며 급히 애기에게로 달려가곤 했다.
그야말로 우리 부부는 그날 피정을 어떻게 했는지도 모를 정도로 애기에게 온통 마음이 쏠려 있었다. 그날 피정받는 사람들을 위한 스케줄이 진행되는 내내 초여름이긴 하지만 비가 와서 도끼다시 바닥이 꽤 차가운데 안방이냥 드러누운 채로 계속 뒹굴며 놀아서 혹시 애가 경기를 하는 건 아닐까 하며 몹시 걱정을 했었다. 시종일관 안절부절하며 일정이 끝나자마자 곧바로 일행과 함께 귀갓길에 올랐다. 버스를 타고 집으로 오는 도중에도 아들 완준이가 무릎에 누워 쿨쿨 단잠을 잘 자는 바람에 서울에 도착해서도 곧장 병원으로 가는 것도 잊은 채 무심코 아들을 안고 집으로 오게 되었는데 잠자리에 들어서도 밤새 단잠을 잘 잤다. 달덩이 같은 모습으로. 그런데 너무 신기한 것은 몇 날 며칠 동안 밤마다 그렇게 숨이 넘어갈 정도로 천식 기침을 해대던 완준이가 언제 그랬냐는 듯 밤새 한 번도 깨지 않고 단잠을 잘 잤다는 것이다. 그런 완준이를 보면서 남편도 너무 놀라워했다. 그제서야 우리 완준이로 하여금 당신의 현존과 놀라운 사랑의 능력을 친히 일깨워 주시기 위한 하느님 아버지의 뜻이었음을 어렴풋이나마 깨닫게 되었다. 그때부터 신앙에 대한 확신이 더해오면서 기쁨은 배가 되었다. 그런 일이 있은 후로 신앙에 대해서라면 고개를 살래살래 쳤던 남편도 그 다음에 세례를 받게 되었고, 내가 세례를 받은 해에 우리 아이들도 유아 세례를 함께 받을 수 있었다. 그렇게 우리 가정의 신앙의 역사는 시작된 것이다. 그리고 늘 행복하려고 노력한다.
여러분, 잘 들으셨나요? 늘 행복하세요. 화이팅!